곧 있으면 해랑이가 제일 좋아하는 바다의 날이네. 이번 바다의 날엔 뭐 특별한 거 없나? 아, AI한테 물어볼까? 바다의 날을 알아? 오, 생각보다 잘 알고 있네. 그럼 올해에는 좀 특별한 게 있나 물어볼까? 콘텐츠 공모전? 오, 해양문화콘텐츠 부문이 있다고? 이거 이거 해양수산부 캐릭터인 해랑이가 빠지면 안 되지. 대상 수상자는 상금이 100만 원? 당장 신청할래. 어떻게 참여할 수 있어? 공모 마감은 5월 8일까지고 바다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구나. 좋아, 나도 참여한다. 당연히 요즘 핫한 숏폼이지. 아, 맞다. 나 편집할 줄 모르지. 묘하게 놀리는 것 같은데. 아이, 얼른 영상 편집하는 법부터 공부하러 가야겠다. 바쁘다 바빠.